진짜 너무 감사한 마음만 일단 너무 앞서고요. 멀리 계셔가지고 사실 제가 꼴랑 형님을 많이 못 챙겼어요. 요번에 꼴랑 형님이 뭐 힘내라는 마음 반, 또 저기 신화스턴 나와서 축하의 메시지 반 해가지고 선물을 보내오셨어요. 어, 근데 선물이 너무 커요. 제 거뿐만 아니라 심지어 아로미도 챙겨주셨어. 이거랑 이거. 심지어 형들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남자 거인 제 거는 부산점 롯데백화점에서 구하셨고 아로미 거는 신세계백화점에서 둘한테 보내드린, 둘 이제 커플 운동화인데 이거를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너무 과분해서. 와, 야, 이거는 뭐 열자마자 고급지다 형님. 열자마자. 저는 이런 거 선물을 처음 받아봐요. 와, 이건 뭐야? 아, 신발 주머니! 아, 이거 신발 주머니 형들.
그 신발 주머니가 뭐야?
어? 신발 실내 주머니, 실내 주머니. 신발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게 저도 그러니까 제 친구들한테, 제 친구들이 명품 입는 애들이 약간 이렇게 좀 캐릭터 들어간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비싸다 그러더라고. 근데 내가 이걸 받아도 되나 진짜로? 어, 백화점에서 사면 얼마, 얼마라고?
가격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백삼십만 원? 어, 백삼십만 원 정도 하는 거, 하는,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너무 죄송스러운 거야. 감사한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벙벙해요 지금. 제가 이런 거 받아도 되나 해가지고. 와, 딱 맞아. 우리 꼴랑 형님! 이거 다음 합방 때 꼭 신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와, 존나 예쁘다 이거.
키가 오 센티미터 커졌어.
오 센티미터 장난해? 야, 이거 키가. 야, 키 한 팔 센티미터 들어가는데 형들? 어. 야, 야, 진짜 예쁘다.
발이 엄청 편한 신발이래.
엄청 편해 진짜로. 형님들 죄송합니다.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어우, 진짜 멋있다. 아, 진짜 꼴랑 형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잘 신을게요 형님. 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도건 페나롬페님 별풍선 십 다이아 도마워요.
우리 꼴랑 형님 진짜 항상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또 이렇게 과분한 선물까지 주시고 제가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진짜로.
또 있어, 형들.
어, 나도 못 열어본 건데.
야, 너는 실내 주머니 흰색이다. 오빠랑 이러고 차고 다니면 되겠다, 이렇게. 이러고. <laughs> 이러고. 어, 얘 이거, 이거 멋, 이것도 이쁘다, 근데. 음. 아로미 것도 똑같습니다. 제 거랑 똑같아요, 형들. 아로미 사이즈. 아로미랑 요렇게 신고. 음. 둘이서 이쁘게 다닐게요, 형님. 어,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네요. 며칠 전에 제가 조금 많이 힘들어서 좀 막 우는 소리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꼴랑 형님이 하신 말씀이, 어, 그래서 넌 날 얻었잖아. 이 한마디에 아롬이 울고 저도 마음으로 울고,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우는 소리 할 때가 아니구나. 그럴 힘이 있으면 더 열심히 하고 뒤에서 이렇게 뒷받침해 주시는 형님, 형님이 계시고 또 우리 시청자님들도 많이 봐주시고 그런데 내가 힘을 내야 되는 시기구나. 우는 소리 할 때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열심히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저에게 다시 한번 어, 되뇌어 주셨고, 그냥 열심히만 한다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게 해주셨고, 잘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저기 아로미가 편지를 썼어요, 형님. 이거를 제가 읽을까요? 아, 우, 아 지금 아로미 우느냐고 목이 메어서 말을 못하네요. 음, 제가 읽을게요. 자, 아로미가 편지를 썼습니다. 꼴랑본주님, 안녕하세요. 큰 힘이 되어주시는 거에 비해 아직 보여드린 게 없는데 아로미까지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인생 첫 명품 신발이라 너무 과분해서 장식장에 모셔놔야만 할 것 같아요. 더 열심히 방송할 수 있게 뜨밤까지 반납하며 열심히 내조하겠습니다. 꼴랑 형님 감사해요. 꼴랑업이라고. 꼴랑업. 울지 말고 아로마. 응? 근데 저도 진짜 아로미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저도 오빠, 그래도 오빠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런 날도 온다고. 음. 그래서 뭐 형님들, 아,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게요. 요런 것들을 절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우리 시청자님들이 요즘에 이런저런 피드백들 많이 해주고 계신데 진짜로 제가 답변만 안 달 뿐이지 전부 다 새겨듣고 있고 한 땀 한 땀 다 이제 다 저기 머릿속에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 얘기 잘 듣고 또 중심 잘 잡아가면서 뭐 또 이상한 얘기 해주시는 형님들 거는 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어, 그런 또 아량도 좀 배우고 그렇게 해서 잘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음.
음, 많이 응원해주시는 형님들 덕택에 저와 아범이가 항상 힘이 납니다. 어, 많은 힘 되어주셔서 항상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보답해드릴 수 있는 건 앞으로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도록 더 보다 나은 방송과 어, 보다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계속 계속해서 만들어가며 우리 형님들과 환갑 칠순잔치하는 그날까지 리니지M, 리니지 방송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꼭 약속드릴게요, 형님들. 절대 절대 다른 곳 가지 않아요. 물론 돈 준다면 잠깐 숙제는 할 수 있고. <laughs> 어, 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것만 이해해주세요. 어, 어쨌든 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제 산다고.
분위기 전환으로 우리 이백 명 이상의 시청자분들 모두 도건업 한번 외쳐주시죠.
어. 아이고, 외쳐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도건업 도건업.
우리 시청자님들 항상 행복하시고, 음, 항상 저기 하시기 바랍니다. 어, 요거 다시 꽂아야겠다. 괜히 뺐네. 어, 아니면 잘 나요. 또 묶어가지고. 하, 제가 이거를 받을 사람은 아닌데. 아, 근데 진짜로 이거는 신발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형들. 어.